안녕하세요. 조던입니다. 오늘 12월 7일 화요일 장 마감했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종목에 대한 공부보다도요, 뉴스 기사들을 좀 통해서 어떤 뉴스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뉴스들이 또 시장에 반응을 줄 수 있는지 뉴스들을 한번 같이 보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뭐 중국에서 지준율을 인하했다 이런 뉴스 보셨을 텐데요. 지준율이라고 하는 거는 지급 준비율 해서 고객이 뭐 금융사에 돈을 예금을 뭐 만약에 1,000억을 했다. 그러면 고객이 이제 돈을 찾으려고 할 때 다시 돌려줘야 되는 그런 준비율 해서 어느 정도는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뭐 지급할 수 있는 여러 개 현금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 기준을 조금 인하하면서 다시 돈들이 뭐 중국에서 이제 헝다 이슈로 관련해서 연쇄적인 부도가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우려, 이런 것들을 조금 해소하기도 하고, 다시 은행이 돈을 조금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런 돈들이 기업이라든지 개인들로 다시금 돌아가게 되면서 조금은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지 않나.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수출 경제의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으로도 수출하는 비중, 미국으로도 수출하는 비중, 이런 비중들이 많이 포함이 되고 있거든요, 한국 경제에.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중국에서 안 좋은 악재가 나왔을 때 같이 반응할 수 있는데, 중국이 조금 이런 지준율을 인하해서 전체적인 증시가 좀 안정이 된다면 당연히 뭐 연동되어 있는 어느 정도 연동성을 보이는 한국 증시에도 도움이 되는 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헝다 이슈로 인한 것들, 이런 것들이 조금은 뭐 아직 해결이 된 건 아니지만 조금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 다행스러운 모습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오늘 전체적으로 뭐 지수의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가총액 1위, 2위의 이제 큰 대형주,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관련주들이 버티면서 올라가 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지금 지수보다도 오히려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니까, 일반적으로 이전에는 삼성전자가 뭐 한 3%의 상승을 보인다. 그러면 시가총액이 가장 큰 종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하나만의 상승으로도 다른 종목들은 대다수의 종목들이 조금은 약세 흐름으로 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였었어요. 왜냐하면 전체 총량이라고 해서 주식시장에 들어와 있는 돈은 한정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올라버리면 다른 종목에서는 오히려 그쪽으로 돈이 몰리지 않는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그러한 모습들을 보였던 적도 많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시장 전체에 돈이 엄청나게 많은 그런 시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버텨주는 와중에도 전체적으로 또 좋은 흐름을 보이는 종목들도 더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어쨌든 시장에서 시가총액 1, 2위를 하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는 전체적으로 지수에도 좋은 영향, 그리고 지수가 살아나다 보면 연결되어 있는 다른 회사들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코스피 3000 지수 회복 눈앞 이런 타이틀을 건 기사에서 보듯이 다시금 또 장이 좋아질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게 하는 그런 장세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하락 속에서도 계속해서 기회가 보이는 것 같다 했었던 것들이 조금씩은 확인되는 과정 중에 있지 않나 싶어서 조금은 또 앞으로 기대가 되고 좋은 그런 흐름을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건 조금 아쉬운 기사인데요. 개인들은 삼성전자를 그동안 이제 7만 전자도 깨졌다 해서 6만 원대에서 또 매수를 하고 조금씩 매수를 해놨었던 그런 것들이 지금 어느 정도 가격을 좀 회복하고 상승 추세로 가니까 이제 약간 올라간 거거든요. 또 전체적인 어떤 전체 시세와 추세라고 하는 것에 비교를 해보면은 조금 상승한 거일 텐데 지금 또 이거를 또 금방 팔아서 매도해서 지금 이제는 하락하면은 수익을 내는 그런 상품, 그것도 인버스도 아니고 하락할 때마다 2배씩 수익이 날 수 있는 고버스에 지금 베팅을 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개인이라는 주체, 그리고 기관이라는 주체, 외국인이라는 주체, 이렇게 세 개의 매수 매도가 가능한 주체들이 모여서 주식시장에서 힘겨루기를 한다고 하면은 개인들은 어떤 시장의 좀 방향성에 대해서 계속 거스르는 역매매를 하는 타이밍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디까지나 예측의 부분일 텐데, 이런 예측보다는 지금 시장이 삼성전자가 강하고 하이닉스가 강하다면 그런 추세에 따라서 그런 흐름을 그대로 타고 가야 하는 모습인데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아무래도 지금 12월 달, 이제 오늘 화요일 장 마감했으니까요. 내일 모레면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또 옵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오면 조금 시장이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나 하는 그런 어느 정도의 그런 예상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선물 옵션 만기일 때 약한 듯 하지만 뭐 보합권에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예상하거나 바라는 정도의 그런 강한 하락이 나왔던 적은 좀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삼성전자를 매도해서 하락에다가 베팅하는 개인들이 많다라는 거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시장은 상승할 가능성이 더 많지 않나. 저도 뭐 개인 투자자이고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생각과 방향을 그대로 따르는 것보다는 반대의 방향이 좀 더 좋은 결과들이 나왔었던 적이 주식시장 전체에서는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선택을 한 개인들이 많다라는 거는 지금 뭐 헝다 이슈도 그렇고 앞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그런 우려, 어떻게 보면 지금 최근에 좀 안 좋았었던 시장 속에서 겁을 먹은 사람들이 또 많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결과는 알 수 없겠지만 대부분의 개인들이 이쪽으로 갔다면 오히려 시장은 반대의 상황으로 펼쳐지는 모습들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조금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쿠콘이라고 하는 종목이 마이데이터 기반의 뭐 자산관리 서비스. 근데 지금 시장에서 주목하는 어떤 서비스들이 마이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우리가 뭐 은행 어플을 사용할 때도 그렇고 증권 어플을 사용할 때도 그렇고 나의 자산 내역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들이 지금 속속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마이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그 라이선스를 취득한 그런 기업에서 가능한 서비스고, 이게 이제 ABC라고 해서 A는 AI, B는 빅데이터, C는 클라우드, 뭐 서버 컴퓨팅 이런 내용으로 ABC라고 부르는데요. 이것들을 통해서 이제 고객의 뭐 소비 패턴 아니면은 조금 더 편리하게 물건을 추천해 준다든지 고객의 패턴을 확보해서 뭐 결국에 이제 이런 서비스들이 빅데이터가 되는 거고, 이 빅데이터들을 활용하는 그 뒷 이면에는 또다시 반도체라는 산업이 필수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뭐 반도체가 좋은 게 꼭 이 마이데이터를 통해서 반도체 시장이 강한 모습을 보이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이 지금의 서비스들은 전기, 전자, 그리고 어떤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서비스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전체적으로 뭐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올 수 있겠지만 뭐 우리 어저께 공부했었던 자율주행에 관한 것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뭐 이런 마이 데이터도 그렇고 기업들이 내놓는 서비스, 결국에 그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 뭐 기업은 이익을 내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지만 그 존재의 이면에는 고객들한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그걸 통해서 돈을 벌어들인다, 수익을 낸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점차 그런 서비스들이 온라인상에서 그리고 맞춤형으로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뭐 상당히 많은 이제 데이터 기반의 그런 모습들이 펼쳐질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뭐 관련된 뉴스로 정보 보호에 관해서도 연매출이 3천억 넘는 상장사들은 정보 보호에 관련된 공시를 의무화해야 된다. 그래서 개인정보에 관련된 거, 그리고 뭐 빅데이터에 관련된 거, 그리고 이 빅데이터들을 활용해서 인공지능이 무언가 분석해서 내놓는 서비스들, 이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그 일본 자동차 회사죠. 도요타에서 세금 혜택을 받고 그리고 미국의 어느 지역 노스캐롤라이나로 간다, 이런 기사인데요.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세금 혜택을 받으면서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세금 혜택을 받으면서 일본 기업도 미국에 투자를 하고요. 점차 이제 좋은 기업들이 그리고 좋은 안정적인 그런 일자리들이 미국으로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뭐 지금 이 기사를 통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지금 2차 전지 하면은 그래도 시장에서 되게 핫한 이슈고 그리고 뭐 많은 투자자들도 주목하고 2차 전지 관련돼서는 여러 가지 파트가 나눠지긴 하겠지만 2차 전지 관련되면 지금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2차 전지 관련해서도 지금은 이렇게 또 좋을 수 있겠지만 여기 뭐 기사에 보면 2025년도에 첫 가동한다. 그리고 연 80만 대 그 수준의 차량의 배터리 팩을 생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서 2차 전지가 넘쳐나는 그 어떤 시절이 또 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가 되면 2차 전지 업체 중에서도 또다시 이제 서로 아주 치열하게 치킨 게임을 또 시작하게 될 거고요. 그 안에서 또 살아남는 기업만이 나머지 그동안 이제 어떻게 보면은 피와 살을 깎는 그런 치킨 게임 후에 나머지 이득을 다 가져가는 그런 경쟁 구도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2차전지 자체가 핫하지만 이 2차전지의 상승과 뭐 주목받는 것도 어느 시점이 되면 명확하게 또 갈리면서 1등, 2등, 3등 이렇게 나눠지기 시작하면서 언젠가는 또 약세의 흐름, 그리고 2차전지의 전체적인 규모의 경제를 통해서 가격도 많이 낮아지는 그런 시기가 올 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2차전지가 핫한 그런 재료와 이슈지만 이것들이 <clears throat> 어느 시점이 돼서는 또 너무 많은 업체들이 뛰어들어서 치킨 게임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인텔에서 자율주행 자회사를 갖고 있는데 이 자회사를 상장을 추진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좋을 수 있지 않을까 했었던 그런 공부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조금 의미가 있는 거는 이 자회사가 상장을 뭐 추진하고 또 실제로 상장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자율주행이라는 이 파트가 또 주목을 받고 크게 또 그 안에서 서로 뭐 좋은 기술력을 가진 기업, 그 다음에 또 다양한 이제 기술을 갖고 있는 자율주행 내에서도 조금씩은 또 파트가 나눠질 거니까요. 다양한 기업들이 또 눈에 띄는 기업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 기업이 이전에 여기 뉴스에서 기사에서 조금 의미 있는 것들은 이스라엘 기업인데 인텔이 2017년도에 약 17조 7천억 큰 금액을 들여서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17년 기준으로 17조를 들여서 인수를 한 기업이면 지금까지 또 이 기업이 성장세를 보이고 자율주행에 관련된 어떤 조금 더 나은 서비스들을 개발을 해서 준비를 해서 상장을 한다면 자율주행 시장 자체가 또 엄청나게 큰 성장세를 나타낼 수 있지 않나 그러한 생각이 들고요. 결국에 이 자율주행을 통해서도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자율주행도 그렇고 뭐 인공지능도 그렇고 빅데이터도 그렇고 대부분의 많은 것들이 반도체 없이는 또 진행할 수 없지 않나 이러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뭐 반도체 시장이 강한 것, 그것들이 다 이걸로 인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반도체 시장은 뭐 많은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었던 ABC 그런 관련된 기업들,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는 추세라는 걸 조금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뉴스 내용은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